피가 열두 팩 정도 수혈했다 그랬나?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고 이제 남은 일은 오로지 신이 도와주시면 사는 거고, 솔직히 말하면 별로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오늘도 어마어마어마어마 어마어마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동네 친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 사는 휠체어 탄 회계사 장지혜라고 합니다.
와, 박수. 아, 공부를 얼마큼 잘하신 거예요?
조금? <laughs>
어, 아니 저희가 참 일 년이 즐겨요.
위라클 첫 구독자 모임 때 거기에서 처음 뵈가지고 그때는 그냥 이렇게 위라클이 많이 클 줄 모르고 그래서 되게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위님이 막 그런 알짜 같은 정보를 너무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 즐겁게 보다가 또 잘생기시기도 했으니까.
어, 아멘.
사람들이 나올 때마다 얼굴 칭찬을 하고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 나타나시고 용산역에서 출몰하시고 그러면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저희 그 구독자 만남 때 제 앞에 딱 여기 계셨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휠체어 타신 분들 앞에 계셨는데 운동에 대해서 예, 질문하셨었잖아요.
어, 맞아요. 음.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 그 헬스장이랑 같은 헬스장이셔가지고 와, 제가 근데 봤는데 그 턱걸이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아.
제가 진짜 물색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휠체어 타고 턱걸이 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제가 아, 이분 무조건 섭외해야겠다.
<laughs>
결론적으로 위라클이 운동을 하라고 해서 운동을 했을 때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최근에 바디 프로필 찍었잖아요.
제가 봤습니다. 아니 그것도 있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키로수도 몇, 한 키로?
한 육, 칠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저희는 활동 자체가 서서 걸어다니시는 분에 비해서 이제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 적기 때문에 몸무게 키로수를 뺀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음. 맞아요.
이제 인스타도 이렇게 좀 보면서 굉장히 약간 인싸 느낌이더라고요.
<laughs>
막 친구들이랑 이제 바닥에 앉아서 뭐 술 마시는 사진, 사진도 막 별의별 사진 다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네. 혹시 휠체어를 탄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십오 년 말에 사고가 나서 이제 흉추 십, 티 십, 십일 그 정도를 다쳤는데, 어.
아, 흉추 십이 번. 보통 한 배꼽 아래 정도? 예.
네, 배꼽 아래.
예, 예.
근데 정말 죽다 살아났거든요.
어,
그 당시에 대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회계사 이 차 시험을 처음 보고 다섯 개 중에 네 개 과목을 합격하고 다음 시험을 준비하다가 다친 거였어요.
어, 네. 어, 공부까지.
시험을 못 본다고 생각했는데 금감원에서 <laughs> 전화가 왔거든요.
네. 네.
시험을 왜냐면 다섯 개 중에 네 과목을 붙었으면 한 과목은 사실 합격률이 한 구십팔 퍼센트 돼요. 근데 접수를 제가 안 하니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근데 당연히 재활하면서 공부할 환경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포기하려고 했어요.
어,
근데 딱 그 전화 받는 순간 저 시험 안 볼 거예요 라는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어.
한 달인가 남았어요, 이 차 시험이. 근데 얘기가 안 나와서 그럼 저 시험 볼게요 하고 그날 접수를 했어요. 그리고 한 달, 딱 한 달 준비를 해서 병원에서 재활 끝나고 막 밤에 방 같은 데 만들어 주셔가지고 거기서 공부를 하고 해서 시험을 봤어요. 그래서 붙었어요.
그래서 회계사가 됐어요. 진짜 근데 이건 찐이 진짜 가, 조미료 하나도 없어요.
아, 근데, 근데 진짜 나랑 왜, 그, 왜 이렇게 다르냐, 사람이 진짜.
어. <laughs>
와, 그 상황에서 공부가 돼요?
이게 되게 항상 그 다음에 제가 휠체어를 타고 모든 그냥 포기하지 않게 만든 가장 결정적인 계기인데, 떨어져도 해보고 떨어져야지 안 해보고 떨어지면 평생 한이 될 것 같아서 그냥 했어요.
야, 어, 어떠셨어요? 그때 사고 났을 때?
처음에는 엄청 힘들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저희 엄마한테 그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고 이제 남은 일은 오로지 신이 도와주시면 사는 거고 아니면 어쩔 수 없다.
어,
수술할 당시에 피가 너무 많이 나서 한 피가 열두 팩 정도 수혈했다 그랬나?
어, 에이,
죽다 살아났죠. 되게 신경이 다치면 되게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거 중에 하나가 약간 막 등이 뜨거워서 미치겠다 그랬어요.
어,
맨날. 등이 너무 아프다고.
어,
아, 내 몸이 달라졌구나를 좀 깨달았죠. 솔직히 말하면 별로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하냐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
그 당시 처음에는.
어.
친구들이랑 놀면서도 내가 다쳤는데 나랑 똑같이 웃고 먹는 거 먹고 친구들이랑 놀고 다 할 수 있네? 라는 걸 알아서 조금 그래 뭐 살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가장 결정적으로 열심히 살면 모든 내 삶이 더 좋아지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그 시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합격했으니까.
그럼, 네. 그러면은 몇 개월 정도 병원 생활하고 퇴원하신 거예요?
육, 칠 개월 정도 하다가 그냥 복학하겠다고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그 척수손상 되고 막 병원만 엄청 돌아다니시는 분들 많은데, 네.
음. 거의 이 년은 그렇게 다니잖아요.
근데 이분 뭐 거의 나랑 비슷, 저도 한 오 개월, 육 개월만 하고 나왔거든요.
그쵸. 어.
확실히 좋죠. 빨리 나오는 게.
그, 근데 나오는 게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거기에서 한 삼 개월만 하면 다 일상생활에 필요한 스킬은 거기 병원은 사실 되게 잘 세팅된 환경이잖아요.
음,
거기서 다 할 수 있는 건 다 배워요. 근데 막상 밖으로 나오면 거긴 병원처럼 절대 세팅이 안 돼 있어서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맞아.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학교 다니신다고.
아, <laughs> 저 저기 어디 산골에 있는 대학교.
네. 네, 그 막 산도 있고 막 들어가면 버스도 다니고.
<laughs> 맞습니다.
저 저도 저도 S대거든요.
음.
네. 그 얘기를 듣고 아니 이분 그럼 그 안에서 휠체어 타고 도대체 어떻게 대학생활 하는 거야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왜냐면 거기는 땡 치면은 진짜 막 달려와야 될 것 같은 거야. 다른 데 가려면, 건물 가려면.
아, 그쵸. 장애학생 도우미라는 제도가 있어요. 같이 가는 거 도와주고, 그리고 그때 뭐 장학금을 받아서 그 장학금으로 전동 드라이브를 샀어요.
음. 자, 장학금은 이제 공부 잘해서 받는.
그때 학점 조금 들었으니까. 막 놀다가 공부했으니까.
나랑 왜 이렇게 다른 거야 진짜. 네.
<laughs> 진짜 많이 넘어졌어요. 턱 같은 데 닿으면 그냥 바, 앞으로 그냥 중심이 쏠려요. 그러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넘어졌어요.
그때 막, 막 서글프지 않아요?
저 한, 한두 번 넘어지면 서글퍼요. 근데 한 열 번, 백 번 넘어지나요? 그러면 딱 느껴지는 게 이렇게 딱 넘어질 때, 아, 또 넘어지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아프잖아요. 떨어져 봐서 알지 않아요?
사람들은 막 주변에서 막 어떻게 막 이렇게 놀라는데 괜찮아 괜찮아 막 이러고.
제가 저보다, 저보다 더, 예. 또 사실 이제 인스타를 또 훔쳐보다가 러블리 러블리 하더라고요. 어떻게 연애를 하고 계신가요?
네, 연애하고 있습니다.
그 남자친구분이랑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대학교 신입생 때부터 친구였고 동아리에서 같이 회장이랑 부회장을 했었어요. 오 년? 사 년? 그렇게 되게 친한 친구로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친구로 되면 연인으로 발전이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저도 그렇게 믿었는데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남자친구분이랑 데이트할 때 뭐 자주 좀 가시는 데가 있으신가요?
저는 용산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것 같고, 근데 막 그런 경리단길이나 이렇게 좀 단차 많은 데는 아무래도 둘이 좀 못 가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음. 그래도 뭐 계단 몇 개 있는 거는 남자분이 그냥
저 그거 배웠어야 되는데 계단 막 이렇게 올라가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맨날 하나밖에 못 올라갔거든요.
아, 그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저희가 지- 네, 저 여기 위라클 쪽이 좀 공식 인증 마크가 있어가지고 많은 또 휠체어 타신 분들이 연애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도 뭔가 연애를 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막연한 두려움이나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 그래요? 어. 아. <laughs> 제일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했을 때 받아들여주는 사람이면 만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만난다고 했을 때 엄마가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음,
널 이해를 못할 거다. 근데 저는 그 믿음이 있었거든요. 아, 이 사람한테는 내가 가진 어려움이나 그런 걸 다 털어놓을 수 있다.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을 만났죠. 그래서 저는 되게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뭐 씨알씨 하는 것도 대충 이렇게 가면 뭔가 필요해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되게 많이 노력했어요.
음, 음,
뭔가 휠체어 탄다고 너무 상대방한테 미안해하지도 말고 그냥 있는 나 그대로니까.
음.
제가 휠체어를 타는 대신 제가 운전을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아, 멋있다.
그래서 당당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너무 미안해하지 말고 종속적이지 말고.
음. 어떠세요? 회사 생활 어떠세요? 휠체어 타고?
되게 많이 걱정했어요. 사실 회계법인 들어갈 때 엄마가 뭐라 말렸어요.
음.
회계법인 얼마나 빡시고 야근도 많고 한데 네가 거기 가서 어떻게 버티냐.
어,
진짜 다행인 게 모든 층에 화장실이 다 있는 거예요.
장애인 화장실.
네, 장애인 화장실이 한 층에 세 개씩 있어요. 근데 아시잖아요.
네,
밖에 나가서 내가 여기서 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게 장애인 화장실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시설 문제 없고, 사실 새로운 사람을 휠체어 타고 만난다는 사실에 대해서 되게 좀 무서웠어요.
네. 음,
근데 그거 무섭다고 또 안 해보면 후회할 수 있잖아요.
음,
붙어서 다녔는데 수많은 무리 중에 나 하나 휠체어 탄다는 그 사실만 신경을 안 쓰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신경 잘 안 써요.
음. 처음에는 오, 휠체어 탄 사람 있네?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네, 지금도 어떻게 좀 회사 내에서 본인의 어떤 실력을 점수를 매기자면 상위 몇 퍼센트?
어, 어, 그렇구나. 어. <laughs> 이거 다 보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음, 하위권은 아닌 걸로.
어,
<laughs> 휠체어 타는 게 삶의 끝이 아니고 그냥 또 다른 시작이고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왜냐면 제가 되게 요즘 좋아하는 단어인데, 아, 영어로 말해도 돼요?
음. 야, 그럼요. 네.
Inclusive라고.
하, inclusive.
위영 아세요? 해석?
Inclusive.
그러니까 뜻.
<laughs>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장애인에게 중요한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사실 세상이 모든 장애인이나 모든 사람을 어, 포용하고 있지 못하잖아요.
수용성?
그래서 모두를 포함하는 비장애인 중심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사회에서 저희가 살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장애인이 제외되지 않도록, 배제되지 않도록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는데 시간을 조금 쓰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또 휠체어 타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자극도 받고 좀 용기도 얻고 되게 긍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음. 유튜브 크리에이터 박위가 나온 것처럼, 용산 모 회계법인에서 회계사로 일하고 있는 장재가 나온 것처럼, 근데 저도 처음이었거든요. 저도 제 주변에 휠체어 탄 회계사가 없었어요. 제가 처음이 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의 제가 있는 거거든요. 어떤 형태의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든 처음이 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안 해보고 포기하기보다 일단 부딪혀보자 라는 마음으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사랑하는 가족분들께 한마디.
제가 이렇게 꼿꼿하게 뿌리를 내려서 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었을 땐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우리 가족들의 사랑과 헌신 때문이었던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고, 요즘 바빠서 계속 투덜투덜 거리는데 얼굴도 잘 못 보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위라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miracle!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